오늘은 요하네스 베르베르와 그의 대표작 진주 귀걸이 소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인물이 요하네스 베르베르라고 추정된다고 해요. 요하네스 베르베르는 네덜란드를 대표하는 세계적인 예술가입니다. 하지만 살아있을 때 당시에는 크게 성공을 거두지 못했어요. 가정생활을 섬세하고 꼼꼼하게 묘사했던 베르베르의 그림들은 베르베르가 죽고 나서 이백 년이 지날 때까지 명성을 얻지 못했다고 합니다. 베르베르가 화가로서 살 때는 당연히 돈을 많이 벌지 못했어요. 근데 이 당시가 베르베르만 유명하지 않아서 돈을 못 버는 게 아니고요. 많은 예술가들이 견디기가 참 힘든 시기였다고 해요. 종교적인 갈등이 있던 시기였고 전쟁이 심하던 시기였고 전염병이 돌던 시기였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재난이 유럽을 휩쓸던 시기였기 때문에 그림을 사거나 뭐 그림을 그리는데 돈을 쓰려는 사람들이 굉장히 적었다고 해요. 재난으로 인해서 경제가 어려우니까 예술에 돈을 쓰지 않았다는 거예요. 베르베르는 사십삼 세에 아주 젊은 나이에 죽었는데요. 베르베르가 죽음에 이를 만큼 심각한 병에 걸린 건 돈 걱정 때문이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참 안타깝죠? 베르베르의 최대 대표작 진주 귀걸이 소녀예요. 잼쌤이 상당히 좋아하는 그림 중에 하나입니다. 잼쌤은 좋아하는 그림이 진주 귀걸이 소녀랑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 누가 물어보면 좋아한다고 꼭 손에 꼽는 작품 중에 하나거든요. 진주 귀걸이 소녀는 요 진주 귀걸이가 아주 반짝반짝 빛나는 매력적인 그림이고요. 전통적인 초상화는 아니에요. 검은색 배경 있죠. 뒤에 배경이 하나도 없는 검은색 배경이 얼굴을 두드러지게 보이게 하고 공간을 장악하는 힘을 보여줍니다. 딱 여러 개 그린 것보다 오히려 이렇게 검게 한 것이 인물을 두드러진 효과를 아주 잘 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소녀가 또 정면으로 있지 않아요. 약간 뭐라 해야 되나, 측면보다도 좀 더 돌아갔어요. 어깨 너머로 누구를 보려는 듯이 이렇게 고개를 살짝 돌리고 있는데 이 눈빛이 아주 전 세계 사람들을 열광하게 만듭니다. 그러면서 이분 또 뭔가 말을 하려는 듯이 살짝 벌리고 있어요. 이 어깨 너머 시선 때문에 사람들은 소녀한테 빨려 들어가는 겁니다. 베르베르는 생생한 물감을 사용해서 미묘한 빛의 효과를 잘 표현했는데요. 우리 빛의 마술사 렘브란트 못지않게 빛을 잘 사용한 화가입니다. 그리고 이 그림의 제목이자 관심의 초점은 어둠 속에서도 은은하게 빛나는 이 진주 귀걸이에요. 근데 대단한 게요. 진주 귀걸이를 요하네스 베르베르가 그릴 때 딱 두 번, 붓터치를 딱 두 번 만에 그렸다고 합니다. 이 소녀는 실제 인물인지 상상의 인물인지 누군지는 알 수가 없다고 해요. 하지만 이 누군지 알 수 없는 소녀의 신비한 매력에 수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끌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베르베르의 말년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겠는데요. 베르베르는 열한 명의 자식을 두었대요. 뭐 엄청나요? 말년에 아주 곤궁한 생활을 했다고 해요. 사십삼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날 때까지 빚이 엄청나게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작품 활동을 대부분 고향인 텔프트라는 곳에서 했대요. 그래서 전국적인 명성을 떨치지를 못했다고 해요. 베르베르가 다시 조명받게 되는 거는 뒷날 프랑스의 사실주의 화가 귀스타프 쿠르베랑 인상주의 화가들이 이제 베르베르를 주목하게 되면서 재평가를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 안타깝죠. 이렇게 아름다운 그림을 그렸는데 삶은 너무나도 가난하고 힘들었다고 하네요. 네, 오늘은 요하네스 베르베르와 그의 대표작 어, 진주 귀걸이 소녀를 한번 만나봤는데 여러분 재밌었나요? 그럼 여러분 안녕.